안녕하십니까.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 오늘은 유태인의 천재교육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인슈타인, 토마스 에디슨, 스티븐 스필버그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유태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단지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지고 노벨 수상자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유태인이 그렇게 잘 가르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유태인의 천재교육 때문이라는 것이 이 책의 내용인데요. 오늘은 유태인들이 어떻게 가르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태인의 천재교육에는 참 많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제가 골라 설명을 드리면요. 첫 번째가 바로 똑똑한 아이보다는 개성 있는 아이로 키워라. 그리고 아이를 오른손으로 벌을, 벌을 주었다면 왼손으로는 안아주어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름을 함부로 짓지 마라. 이름의 가치를 가르쳐줘라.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똑똑한 아이보다는 개성 있는 아이로 키워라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어렸을 때는 다들 바본 줄 알았죠. 그리고 에디슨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퇴학을 시킬 정도로 학업을 포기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이들을 포기하지 않았죠. 되려 기존의 학습법을 거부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학습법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을 역사에 남는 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유태인들은 아이에게 어떤 것을 강요하지 않고 그 아이의 개성을 찾아서 키워주는 것이 그들의 교육의 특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신에 무엇을 강조하느냐? 자신이 하기 싫은 일은 안 해도 되는데 대신에 하고 싶은 일은 끝까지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유태인들은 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큰 인물로 자랄 수 있는 기초를 닦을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만약에 형제가 있거나 자매가 있을 경우 크, 큰 애나 작은 애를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큰 애는 큰 애의 개성대로 커야 되고 작은 애는 작은 애의 개성대로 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개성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을 키워나가는 것이 유태인의 천재교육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를 키우면서 혼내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유태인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아이를 망치려거든 아이가 원하는 것을 모두 다 해주어라. 그러니까 아이를 혼을 내야지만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재밌는 얘기예요. 오른손으로 혼을 내면 왼손으로는 안아주어라. 아이를 혼을 낼 때는 반드시 충분한 이유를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혼을 내야 된다는 것이죠. 대신에 혼을 내고 끝없이 밀어붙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아이를 나중에 내가 부모이기 때문에 안아주어야만 한다는 사실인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아이를 혼을 낼 때 유태인은 참 특이하게도 우리는 알기로는 메추리 같은 거로 이렇게 때려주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손으로만 때리게끔 돼 있더라고요. 약간 뭐 틀리긴 할 테지만 유태인들은 그러면서 오른손으로는 때릴지언정 왼손으로 안아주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아이의, 아이에게 이름의 가치를 가르쳐 주어라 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유태인들은 절대로 이름을 유행에 따라서 짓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름은 신의 이름에서부터 나온 것과 그들의, 그들의 조상을 기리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짓지 않는 것이 전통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행에 따라서 이름을 짓게 되면 그 아이가 나중에 커서 그 이름을 가지고 자신의 아이들에게 어떻게 전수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한 예로 유태인들 같은 경우에 이 차 대전 때 수많은 학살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그때 학살당했던 어른들의 이름을 많이 지어줬다고 그래요. 근데 그 이름을 지면서 그 아이에게 얘기를 해줘. 이런 그러니까 학살을 당했던 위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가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런 것을 잊지 말아라는 얘기를 꼭 해줍니다. 이처럼 유태인들은 이름을 함부로 짓지 않고 그 이름을 통해 가지고 가문과 민족을 빌릴 수 있는, 빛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죠. 아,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기억에 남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인은 없다. 단지 현명해지려고 공부하는 사람만이 있을 뿐이다 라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교육률은 굉장히 강합니다. 유태인도 강하고요. 하지만 차이점은 무엇이냐? 우리는 돈을 가지고 명예를 가진 사람 자체를 부러워합니다. 그들이 가진 돈과 명예가 부럽기 때문이죠. 하지만 유태인은 다릅니다. 그들이 돈을 가지게 된 지식을, 그리고 명예를 가지게 된 지식을 부러워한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잘못된 교육열도 이런 잘못된 어떤 방향성에서 기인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도서는 쿠션이 되겠습니다. 이 책은 경청의 저자 조신영의 최신작이 되겠습니다.